근데 얘들아, 그 훈수 잘 둬야 돼. 안 그러면 진짜 길현이 죽어.
<laughs> 죽지 않게 하는 거 당신 목 아니야? 야, 완성되면 너 꼭 한입 해봐라 진짜.
부자 사장님, 설탕은 준비한 거죠?
설탕? 설탕 왜 넣어?
아, 파는 데코용이야?
살아오셨군요.
파는 데코용이래.
어, 저기 <laughs> 너 지상 최강의 사나이야?
오늘 맛있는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먹어볼게요.
김한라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준비한 요리는 일단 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요?
떡볶이랑 오렌지 주스예요.
아, 이거 망치면 말도 안 되지 솔직히. 심지어 오렌지 주스 이거 믹서 주스 딸깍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그거 손으로 짜야죠.
<laughs> 네? 아, 수제 요리. 아, 수제.
수제 요리, 수제 요리.
그래서 일단 오늘 뭐 떡볶이를 준비하셨다라고 하는데 사실 출장 요리석이라는 컨텐츠 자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모르거든요. 예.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훈수는 이 사람이 못해. 메인이 절대 못해. 너희만 할 수 있어. 아, 길현이가 훈수하면 이상한 데로 하나씩 들어가냐고요?
긴장해.
와사비?
넣지 말아주시고.
<laughs> 와사비 한 스푼씩 드디 부을게요.
들어갈 리가 없잖아.
집에 분유랑 연유랑 콩국이 있습니다.
한번 일어서 보실래요? 마법 복자 애들.
어, 뭔데, 뭔데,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가이족군이 나래.
입어봐야지, 입어봐야지. 어, 잠깐만.
아니 해적 아니라 해군 됐는데? 왜, 왜 맞냐 이거 해, 해군 됐는데요?
어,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 뭐 빅맘이야.
뭘 빅맘이야, 이 자식들아! 네, 얘들아, 그 훈수 잘 둬야 돼. 안 그러면 진짜 길현이 죽어.
<laughs> 죽지 않게 하는 거 당신 목 아니야? <laughs>
수돗물에다 불릴 건데 괜찮죠?
옆에 옆에 정수기 있어. <laughs> 게이야. <laughs> 너, 너 이미 수, 너 이미 수돗물 다 넣었지. <laughs>
진짜 수돗물.
아, 양파 손질은 제가 할까요? 아니면은
아, 제가 할게요. 저 할 줄 알아요. 저번에 배웠어요.
그거 배워야 돼요?
배웠어요.
아, 예, 예, 일단 예.
배웠다고.
게, 게이야. 잠깐, 야, 이씨, 야, 칼을 누가 이렇게 들어? 어우. 잠깐, 야, 야, 잠깐만, 이것만 얘기할까? 너 다쳐. 손, 고양이 손, 고양이 손, 고양이 손, 그치?
다음 이야기. 김길현 죽다.
칼은, 칼은 검지를 칼에 대고, 너, 너 진짜 그거 사람 죽이는 자세라고 그거.
아니, 아니, 아니. 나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도 다친 적이 없어. 왜냐면 손이 칼에 안 닿아.
I am 신뢰해요. 아니, 김한라 믿어 나는. 어.
어, 실례해요, 실례해요. 진짜 실례해요. 나 칼질은 근데 잘하잖아.
야, 너 진짜. <laughs>
아, 대파하면 진짜 옛날 그 대파 파 돌리기 송 알아요? 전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아, 미쿠가 하는 거.
어어어, 이거 딱 파 돌게 되고 따따따 띠리라리라 따리리.
칼 좀 내려놓고 해. <laughs> 너 진짜 말 못한다고 하는데.
아, 맞네. 칼을 자꾸 들고 하고 있구나. 나도 자각을 못했어.
<laughs> 아니 뭐 포켓몬이야? 칼춤을 박아버리네.
그럴 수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사람이 칼 들고 있는 거 까먹고 있을 수도 있지.
보통 까먹나?
야, 표정 풀어.
<laughs> 아니 웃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laughs> 너무 많다. 아, 근데 길현이 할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고추장은요 두 스푼 넣으라 했거든요. 일단 눈대중으로 두 스푼 넣으면 될 것 같고요. 아, 눈대중 못해? 난 눈대중 해.
눈 대충 하는 거 아니고?
아니야.
<laughs>
그리고 고춧가루는 한 스푼.
야, 완성되면 너 꼭 한입 해봐라 진짜.
식사 부작용이 아니라
<laughs> 진짜.
진짜 나도 먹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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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게. 문 닫고 가줄게.
아 그래. 응. 위기탈출 넘버원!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문을 잠그고 집 안에서 대기하는 것이 좋다. 자, 이제 좀 안전해진 것 같네요. 자, 이제 야, 젓가락으로 따고 오는 게 어딨어 솔직히.
이미 이전에 문을 잠가가지고 문이 따인 사람이 있었어.
아니 뭐, 뭐 젓가락으로 문을 따? 너 닌자야?
아, 맞다. 이거 젓가락 그대로 쓸 뻔했네. 이거 이거 바꿔올게요.
아, 예, 바꿔 오세요.
아, 어쩐.
<laughs> 되게 분노. 요리 계속 해주세요. 알겠어요. 안 할게요.
사장님, 설탕은 준비한 거죠?
설탕? 설탕 왜 넣어? 아, 설탕! 설탕! 설탕 가져와! 설탕 가져와! 설탕 가져와! 비상! 비상! 비상!
그니까 오늘 요리가 고추장찌개에 떡사리 추가인 거죠?
아니야, 이것들아! 무슨 고추장 찌개야! 야, 양파를 이거 절반만 넣어야겠다.
중간 간보기. 양파가 씹힌다.
아니, 양파는 좀 더 익혀야지.
근데 양파를 왜 넣어준 거야 진짜로?
아니, 양파가.
건강해지라고?
어. 근데 맛있지?
<laughs>
양념 맛있지? 데코.
아, 파는 데코용이야?
살아오셨군요.
파는 데코용이랬어.
이걸로 마무리야 정말?
더 할 게 없어. 진짜 떡볶이는 저게 마지막이야. 자,
어.
길현아, 오늘 두비두 하는 날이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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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머니 내놔. 오픈.
돼요?
빨리. 어, 돼요, 돼요, 돼요. 압수. 압수.
<laughs> 어, 저기 <laughs> 너 지상 최강의 사나이야? 너는 도구를 쓰는 쪽보다 힘을 높이는 쪽으로 발달했구나. <laughs>
쪼르르 소리가 들리죠?
그 정도로 쥐어짜는데 쪼르르 해야지.
그러니까 길현이가 저거
그 오렌지 주스는 어떻게 만들 거야?
여기다 물만 타면 끝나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웃긴 거 뭔 줄 알아?
뭐,
이게 손이 악령이 있다 하더라도 뚜껑은 못 다.
어.
마찰이 없어, 마찰이.
아, 그 이제 세심한 컨트롤을 못하는 편.
음.
그런 거 있잖아. 마동석이 병아리 무서워한다고. 잘못했다가 <laughs> 병아리가 다칠까봐. <laughs> 너가 뚜껑에게 느끼는 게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아니야.
떡볶이가 물 먹고.
스탑. 스탑.
길현아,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내놔, 내놔, 내놔.
그 다음 두비두가 언제이겠지만 그땐 맛있는 거
내놔, 내놔, 내놔. 스탑.
미안, 미안.
먹자.
오늘 맛있는 떡볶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저도 먹어볼게요.
야, 아, 그 돌리고 이제
음, 저기 가서 먹고 오면 될 것 같아. 일일구 번호 미리 입력해두지 마. 무슨 소리야.
이렇게 해서, 자, 짜잔. 비주얼은 나쁘지 않아. 비주얼은 되게 웃긴 것 같은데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나쁘지 않은데?
떡이 말이야, 이렇게까지 안 씹히는 거였나?
어, 원래 이러지 않아?
원래 이러지 않은데? 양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나쁘지 않아.
떡볶이의 양파가 여기 아삭한가? 너가 뭘 했는지 알겠어. 이거 떡볶이는 아니야.
뭔데 그러면?
고추장찌개. <laughs> 자, 가장 괜찮은 걸로 그래도 골라주세요.
그래.
내가 잘못 골랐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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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러니까 괜찮은 걸로 하나 골라주세요.
괜찮은 걸로 하나 골라드릴게요. 뜨거운 걸로다가 아, 속에서 아주 그냥 통통하게 익은 거 하나.
불어주기. 저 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
아, 그래요? 야, 내 마스크 써서 불어주지
<laughs> 아니,
이야,
못하고.
그냥 아그로깡으로 버티라고 그냥.
에이치 텐카이.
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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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야, 떡에서 맛이 안 나잖아.
뭘 맛이 안 나! 아, 근데 내가 한 떡볶이 치고는 맛있는 거야.
육수 우러나왔나요, 충분히?
어? 나.
아, 진짜 내 돈으로 사놓고, 내 돈으로 사놓고 떡을 안 넣어!
그니까 어제 레실라케 간다던 김한나의 상금 왜 시키던 거죠?
그래도 메뉴가 하나 더 있지. 자, 한마 유지로 마냥 쥐어짜서 만든 오렌지 한번 먹어볼게. 과연 주스인지 모르겠지만,
봐봐, 맛있어.
야, 이게 더 별로다. <laughs> 자, 치어스에 어?
자, cheers 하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음, 오렌지, 건강한 오렌지 주스 맛.
되게 너무 건강해. 사실 이 정도로 건강하려면 물을 먹는 쪽이 나아, 사실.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얘 나쁘지 않아. 건강해.
야, 나 꽤 많이 먹었거든?
<laughs> 양이, 양이 줄지 않아.
존나 남았어. 다음 컨텐츠도 존재하고 하니 일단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들아, 나, 야, 얘들아, 나 멋있지?
목소리를,
나 이거 자랑하고 싶어서 아까부터 입고 있었어, 엄마야.
아니 진짜 웃긴 게 내 방에 있는 거를 계속 뺏어 입어.
봐봐. <laughs> 봐봐, 나 좀 멋있지? 아, 두비도 좀 솔직히 겁나.
아니 왜?
<laughs> 두비도 솔직히 무서워요. 여러분들, 오늘 좀 살살 달리자.
어제 그렇게 빡세게 해놓고. <laughs> 이게 뭔지 아십니까? 어제 쓰셨던 컵 고추장입니다.
어, 야, 야, 우리 몰빵전.
몰빵하자고?
어, 몰빵전.
고추장 몰빵하자고?
고추장 몰빵하자.
와, 이거 좀 세게 나오네. 와, 오고고고.
자, 가위바위보!
어! 여기서 울면 봐줄게. <laughs> 집 잡아.
나 누가 좀 찌르고 올게.
<laughs> 아, 진짜요?
<laughs> 꺼져. 내가 다 한다. 진심.
와, 진짜 어썸하다 진짜. 와, 김한라 믿고 있었다고. 야, 한 통을 다 넣었어요 이거.
아. 야, 야, 이거 그래서 다 먹으면은 진짜 한우냐?
네. 다 먹으면 소고기 사주지 당연히. 근데 소고기 사주기 전에 응급실 먼저 가겠다.
<laughs>
자, 하나, 둘, 셋. 다 먹어도 돼, 다 먹어도 돼 진짜로. 적당히 먹다 끊어 진짜로. 적당히 먹다 끊어. 나 끊으라 했다. 마스크 쓰고.
와, 씨. 반 먹어서 반. 한우인데 그래도 원사에서 응급실이라고?
나, 나, 나 줘.
어.
드셔보실래요?
아, 파워에이드. 아니, 그거 말고 파워에이드.
<laughs> 아, 이거 한 잔, 아니, 한, 한 모금.
아니, 파워에이드 달라고! 아니, 왜 나한테 그래?
이거 한 모금
야, 야.
아!
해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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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
나, 나 진짜 화장실. 나 진짜 리얼 큰일 났다. 리얼 큰일 났다.
남은 건더기까지 싹 다 먹을게. 십만 원 줘라.
이거 남은 건더기까지 다 먹으면 십만 원 달라고?
어, 어.
아니, 너 왜 갑자기 돈 걸고 그러냐?
아니, 그냥 좀 나 야윈 거, 나 살 빠진 것 봐. 아, 아무튼 시작해.
유통기한이 뭐 그렇죠, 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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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브금 틀어. 쉬세요. 저 전투 쓰리 브금 틀어, 길현아.
좀 쉬세요.
진짜로?
나 게스트만 소고기 사주면 된다.
혼자서. 예!
숟가락, 숟가락 줘봐. 들고 먹게.
아, 어떡해, 나 속이 괴로워.
예! <laughs> 야, 이게 날 것인가? 어.
아!
양식! 야, 너 여기서 영상비 하나 벌어간다.
까비.
아, 씨, 이거 봐. 이거 게스트 지...
박수.
우리 진행해야 되니까 가서 누워있어.
가, 가, 가.
가서, 가서 더블유 더블유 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화장, 화장실 가, 화장실 가, 화장실 가.
아, 됐어, 됐어.
나 이거, 야, 지금 쳐다보기도 싫다, 야, 씨. 와, 현기증 나.